얘들아 안녕. 만나는 여자마다 자지러지게 웃겨주면서 남자의 자질을 보여주는 미남 형이야. 오늘 다룰 내용은 여자는 술고래인데 남자는 알코올 고자일 때 어떻게 게임해야 하는가의 실전 예시야. 앞으로 실전 예시는 픽업 용어로 필드 레포트, 줄여서 필레라고 이해하면 돼. 너희가 술을 아예 못 먹는다면 하이 에너지를 다룰 수 있어야 된다는 게 저번 영상의 핵심 포인트였지. 기억 안 나는 사람들은 이전 영상인 알쓰남 필수 시청 복습하고 와. 저번 영상에 픽업적으로 중요한 내용들이 엄청 많으니까 복습 좀 해라 제발. 실제로 이전 영상에서 주옥 같은 개 꿀팁들을 풀었었는데 너희는 이론 영상만 보고 나가서 써먹지 않는다는 것까지 형은 알고 있어. 너희는 여자도 많이 만나고 싶고 픽업도 잘하고 싶은데 막상 나가려면 귀찮고 여자한테 접근하기도 무서워서
아, 미남이형 영상 나중에 꼭 써먹어야지. 이제 야동 봐야겠다.
라고 생각할 거야. 그러다가 나중에 실전에서 이걸 사용해보면 수많은 변수들이 발생할 거고 너희는 당황해서 겨드랑이 나이아가라 폭포 터지면서 심신미약에 빠지겠지. 실전 픽업은 변수가 존나게 많고 너희들이 상황 통제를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 실력이 천차만별이 되기 때문에 항상 형이 올리는 필레들을 꼭 복습하도록 해. 너희가 형 영상 꾸준히 보면 고등급 존예녀들과 뜨밤 확률이 떡상할 거야. 딸 좀 그만 치고 형 영상 보고 필드로 나가라 좀. 그리고 혼자 하면 동기부여 안 되니까 친구한테 형 채널 추천하고 2대2로 헌팅 다녀. 윙이 있으면 픽업하기 수월해. 여자들이 괜히 두 명씩 다니는 게 아니야. 너 혼자 픽업하는 것보다 친구랑 둘이 다니는 게 서로한테 의지되고 좋겠지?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형이 술 마실 수 없는 상황에서 술고래 여자들 어떻게 꼬셔서 뜨밤 보냈는지 실전 썰을 풀어줄게. 개인적으로 형은 술도 좋아하고 잘 먹는데 컨디션이 안 좋은 날에는 술 한 잔도 못 먹을 때가 있어. 그 상황에서는 형도 술 조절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데 이게 너희가 알쓰일 경우와 똑같은 상황이라고 보면 돼. 그날 형은 클럽에서 여자애들이랑 2대2로 술자리를 잡고 수강생이랑 근처 24시간 술집에 입성했어. 근데 그날 형이 3일 연속 코칭을 한 상태라 너무 피곤한 거야. 컨디션이 최악이었지. 근데 같이 나온 여자애들은 클럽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체력이 좋은 상태였어. 여자애들은 맨정신이었고 텐션도 높은 애들이어서 임자를 만났구나 싶었지. 여기서 텐션에서 밀리는 순간 이건 바로 튕긴다 라는 생각에 바로 하이 에너지 레벨로 올렸어. 실전에서는 형처럼 생각해야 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식의 사고방식을 잘 기억해도 이게 고수의 사고방식이라고. 우선 형은 누구보다 활기찬 목소리로 너희는 진짜 오빠의 소맥을 먹어봐야 된다. 먹고 마탱이 가지 마라. 오빠가 소맥 세계 2위다 라는 식으로 비스티보이즈 하정우 빙의해서 얘기했어. 여기서 중요한 건 멘트가 아니라 실제로 형이 술 못 먹는 상황에서 리드하면서 소맥 바텐더를 자청하고 있는 태도와 목소리 톤, 바이브가 하이 에너지라는 게 중요한 거야. 형은 자신감 있으면서 뻔뻔하고 능구렁이 같은 모습으로 초반부터 술자리를 압도하고 리드하기 시작했지. 이건 너희가 형을 직접 볼 수 없으니까 하정우를 예를 들어 상상하라고 한 거고, 실전에서 형이 여자애들 앞에서 이런 바이브로 멘트 치면 국어 교과서 정몽주의 단심가로도 여자애들 빵 터지게 할 수 있어. 애들아, 바이브가 멘트보다 중요하다는 거 꼭 메모해두고, 멘트만 외워가는 애들보다 형 말투 따라 하려는 애들이 더 빨리 고수가 될 거야. 너희도 고수돼서 빨리 뜨밤 해야지. 기억해놔. 저번에도 말했듯이 술은 기분 좋으려고 마시는 거야. 술 없이도 분위기를 바로 극락으로 띄워버리면 술 안 마셔도 돼. 형은 여자들을 깔깔 마녀 만들려고만 생각하고 게임에 임했어. 이렇게 형이 먼저 여자애들보다 에너지 레벨을 높여서 초반 분위기를 압도하고 설레발을 쳐놓으면 여자 입장에서는 진짜로 소맥이 맛있을지 아닐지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남자랑 놀면 존나 재밌을 것 같네 라는 생각이 먼저 든다고. 그리고 형이 컨디션이 안 좋았기 때문에 여자애들만 마시게 하려고 형이 바텐더를 자처한 거야. 이건 형 소맥잔에는 소주 조금 타고 여자애들한테는 많이 타기 위한 책략이지. 이걸 처음부터 다 노리고 세계 2위 멘트 친 거야. 개쩔지? 저번 영상에서 다 설명한 거다. 그러면서 형 잔에는 소주를 굉장히 적게 탄 뒤에 맥주를 가득 따랐고 여자애들 소맥은 반대로 제조해서 소주 비율을 자연스럽게 높였어.
형, 근데 눈치 빠른 여자들이 뭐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그럼 그때 내 건 세계 3위의 맛이고 너희들 소맥이 세계 2위의 소맥 맛이니까 그렇다 라고 말하면 되잖아. 형처럼 이런 미친 센스로 넘어가도 되긴 하는데 너희들이 언청이처럼 말 안하고 하염없이 술만 따르면 또 여자들이 소맥 비율로 따지고 들 거야. 그래서 형은 술을 따르는 동시에 하이 에너지를 계속 이어가. 예를 들어서 클럽에서 봤을 땐 이 남자 나쁘지 않았는데 나와서 보니까 별로네. 빨리 먹고 집 가야지라는 생각하는 거 아니지? 라고 말을 돌리면서 여자애들이 형 얘기에 변명하게 만드는 거야. 여자가 형 말에 반응하면 너희가 술 먹고 실눈 뜨면 내가 잘생겨 보일 수 있으니까 짠하자 라는 말 하면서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이미 내 잔에는 소주 조금, 여자 술잔엔 소주 많은 소맥을 완성시켜 멘트를 던짐과 동시에 술을 만드는 바텐더가 되는 식이야. 너희가 바에 가서 칵테일 시키고 보고 있는데 바텐더가 갑자기 말 시키면 너희는 술 대신 독약 넣어도 모르는 것과 같은 원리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하나 더 있었어. 그날 여자애들 원샷 할 때 형은 컨디션 안 좋아서 계속 홀짝였거든. 근데 그런 모습은 주당들이 절대 못 참는 행동이라 오빠는 왜 밑장 깔아? 라는 식으로 또 추궁하더라고. 그래서 여자들이 술 마시고 잔을 내려놓는 순간 형은 바로 멘트로 또 한 번 치고 들어갔지. 형은 여자가 술 마시고 잔 내려놓자마자 봐라 얼마나 맛있냐, 내가 탔지만 솔직히 맛있지 않냐, 이제 좀 내가 잘생겨 보였으면 좋겠다 라고 말을 돌리면서 여자가 따지는 건 가볍게 흘리면서 신경을 분산시켜서 형의 잔에 신경을 못 쓰게 만들었어. 멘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타이밍이 중요한 거야. 여자애들이 공격 들어올 때 그때가 너희가 말 돌려야 될 타이밍이라고. 그리고 아무렇지 않게 바로 여자애들의 술잔을 가지고 와서 다시 소맥을 말았지. 만약 이래도 여자애들이 형이 밑장 까는 거에 언지를 준다면 알았어 알았어 먹을게 걱정 마, 지금 제조하느라 바빠서 그래, 오빠 취하면 네가 책임질 거야? 정도로 말하고 다시 세계 2위 소맥을 건네고 짠을 권했어. 그러면서 형은 또 홀짝이기만 했어. 만약 이렇게 했는데도 끝까지 넘어가지 않는 상황이 발생하면 게임하자는 식으로 화제를 돌리면 돼. 이것도 개꿀팁이니 잘 봐도 형은 끝까지 홀짝거리면서 뻐겼는데 여자애들이 끝까지 마시라고 해서 형은 그냥 마시지 않고 게임이나 하자 라고 말하면서 형잔으로 벌주를 만들었어. 어차피 네가 마실 타이밍에 이런 제안을 하면 너는 게임에서 이기면 안 마실 명분이 서고 지더라도 어차피 마셔야 될 술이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런 타이밍에 분위기도 루즈한데 게임에서 진 사람이 마시자를 시전하면 돼.
벌주는 무조건 독하게 타야 돼. 게임은 당연히 2대2로 하는 거니까 네가 알쓰여도 네 친구는 술을 어느 정도 먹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걸리더라도 무조건 네 친구한테 마시라고 하면 돼. 그리고 네 친구가 너에 대한 흑기사를 해주는 거니 그걸 명분으로 네가 친구 소원을 들어준다고 말하고 친구한테 소원 말하라고 하면 돼. 그러면 친구의 소원은 너가 네 팟이랑 잘 되는 게 돼야 하고 그 명분으로 너랑 네 팟이 스킨십 할 수 있게 유도할 수 있어. 예를 들어 마음에 드는 여자랑 같이 앉기, 손잡기, 뽀뽀하기 등. 그래서 이때는 친구의 역할이 중요한데 이걸 픽업에선 윙이라고 불러. 그래서 형이 아까 말했잖아. 친구한테 형 영상 보여주고 너희가 합을 맞추면 훨씬 수월해진다고. 윙이 형 구독자가 아니면 내추럴급 센스가 아닌 이상 네가 걸렸는데 내가 왜 흑기사 해야 돼? 라는 식으로 팀 킬을 할 수 있겠지. 흑기사를 하더라도 소원을 통일이라는 식으로 말할 수도 있으니까 꼭 형 영상 알려주고 교육시켜. 만약에 게임에서 여자애들이 걸렸다? 그러면 독하게 타준 벌주는 두 가지 역할을 해. 먼저 벌주는 독하게 탔으니까 여자애들이 마시면 좋은 거고, 너무 독해서 못 먹겠다고 하면 다시 네 친구를 시켜서 여자애들을 흑기사 시키면 돼. 그러면 너희는 또 소원을 따게 되겠지. 그러면 또 명분으로 2대2 커플로 파트너 정해서 옆에 앉기, 옆 사람이랑 손잡고 2인 삼각으로 술 마시기, 옆 사람이랑 뽀뽀, 자기야 애칭 부르기 정도로 쉽게 커플 분위기로 갈 수 있어. 술자리 게임 궁금하면 제네시스 와서 술자리 게임 컨텐츠인 왕자의 게임 검색해서 글 읽어봐. 형을 봐. 술집에서 남자들이랑 똑같이 술 마셔도 처음 본 여자애들이랑 스킨십 하면서 커플로 놀고 있는데 옆 테이블 남자들은 백분 토론하고 있어. 이게 현실이고 형이 개쩌는 이유야.
형, 근데 저랑 제 친구 둘 다 알쓰라서 흑기사를 할 수 없는데 어떻게 해요?
형은 여기까지 미리 예상하고 최후의 방법까지 들고 왔어. 형은 픽업계의 설리반 선생님이라니까. 일단 친구도 술을 못 마시는 알쓰면 그 친구랑은 놀지 마. 절대 같이 픽업하면 안 되는 조합이야. 너가 알쓰면 최소한 친구는 술을 잘 먹는 애들이랑 좀 다녀라. 그게 본질적인 해결책이야. 근데 상황상 친구도 몸 컨디션 안 좋아서 못 먹는 경우도 있고, 네가 1대1로 여자랑 게임하는 경우에는 꼼짝없이 네가 마셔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런 상황에 대한 해결책도 알려줄게. 네가 술을 어쩔 수 없이 마셔야 되는 상황이라면 벌주를 마시는 척 입에 잠깐 머금고 바로 물 마시는 척 하면서 머금고 있던 술을 물컵에 자연스럽게 뱉으면 돼. 그러면 결과적으로 너는 한 잔도 안 먹게 돼. 이 방법은 네가 여자랑 1대1로 게임하거나 친구랑 너랑 둘 다 못 마실 때 개꿀인 방법이야. 심지어 이 방식으로 네가 흑기사를 하면 술은 안 마시고 소원만 계속 따낼 수 있어. 근데 또 물컵에 술 뱉어놓은 거 까먹고 마셔서 망나니 칼춤 스프레이 뿜지 말고 구석에 잘 치워놔라. 또 다른 방법은 그냥 네가 더 이상 술 못 먹겠다고 솔직히 말하고 대놓고 여자한테 소원 들어줄 테니까 흑장미 해달라고 말하는 거야. 이건 사실 단간 테스트 멘트 중 하나인데 이걸 쓰면 여자가 너를 얼마나 마음에 들어 하는지를 알 수 있어. 주당인 여자애들은 한 잔 정도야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자가 너를 마음에 들어하거나 단간이라면 마셔줄 확률이 높아. 이런 식으로 단간 테스트를 하는 거야. 만약 여자가 흑장미 해주기 싫어서 오빠 힘들면 그만 마셔 라고 하면 오빠 간을 챙겨주는 여자는 너밖에 없구나. 이 은혜는 절대 잊지 않을게. 이 은혜 같은 여자 만나면 안 되니까.
아무튼 이런 식으로 형이 여자애들이랑 게임하고 초원 명분으로 커플 분위기를 만들고 나니까 여자애들도 취기가 좀 올랐더라고. 그래서 형은 뜨밤을 위한 확인 사살을 위해 픽업에 꽂힌 스킨십을 빌드업했어. 너가 아까 술 먹어줬으니까 너무 고마워서 앞으로 비서실장 모드로 영부인 대하듯이 상전으로 모시겠다 라고 능글맞은 멘트를 던지니까 여자애는 빵 터졌어. 그리고 형은 여자애를 극진하게 모시는 느낌으로 술 못 먹는 오빠 때문에 대신 마셔주느라 고생이 많았다. 앞으로 네 별명은 논현동 사회복지사다. 넌 더 이상 봉사활동 안 해도 천국 갈 거다 라고 얘기하면서 여자의 뒷목이랑 어깨를 주물러줬지. 그러면서 여자애한테 형 별명이 인간 바디 프렌드 라고 말하면서 또 빵 터트리면서 스킨십 하니까 여자가 좋아 죽는 표정으로 어깨를 맡기고 간지러워하는 상황이 나왔지. 얼마나 분위기가 좋았을지 상상이 가지. 이런 식으로 능구렁이처럼 자연스럽게 커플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게 고수의 플레이야. 형이 항상 강조하잖아. 남녀간의 성공과 실패는 분위기에 달려있고 그 분위기를 남자가 주도적으로 만들 수 있느냐가 핵심이라고. 술은 곧 분위기고 형은 술을 안 마시면서도 분위기를 커플 분위기로 만들었으니까 게임은 끝난 거야. 바운스만 하면 뜨밤이니까. 이런 식의 패턴이 가장 이상적이야 얘들아. 잘 보고 배우렴. 마지막 변수는 형 수강생의 팟이 수진이 모드로 형과 형 팟 사이를 질투해서 방해를 하려고 했는데 형은 수진이 다루는 건 도가 튼 사람이라 어렵지 않게 해결했어. 근데 이건 오늘 다룰 주제는 아니니까 추후에 수진이 신공 대처법을 따로 올려줄 테니까 기다리고 있으면 돼. 자, 이제 상황을 정리해보자. 형이 여자랑 클럽에서 2대2로 나왔는데 술을 못 먹는 상태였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술을 안 먹고도 여자 옆자리에 앉아서 손잡고 여자 어깨 주무르면서 서로 자기야라고 애칭 부르며 여자를 빵빵 터트리고 있어. 남들이 보면 이게 클럽에서 처음 만난 사람들이 아니라 누가 봐도 커플이잖아. 이런 식으로 분위기를 좋게 만들면 되는 거야. 다만 너희가 주의할 게 여기에서 이제 끝났구나 하고 멍청이처럼 가만히 있지 말고 마지막 바운스까지 호감 표현이랑 진심 선언 같은 걸 잘 해줘야 돼. 여자랑 분위기가 좋아도 모텔이나 집으로 바운스 할 때 여자는 내숭이 있어서 표면적으로 거절하는 ASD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야. 이때 호감 표현이나 진심 선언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형이 만든 암수라는 컨텐츠에 프린세스 메이커 파트에 있으니까 궁금하면 제네시스 사이트에 와서 구경해봐. 이런 식으로 형은 최대한 술 안 먹고 하이 에너지로 분위기를 띄운 뒤에 자연스러운 스킨십으로 클럽 하이 텐션 존예녀와 뜨밤을 보냈어. 술이 없어도 분위기만 좋으면 상관없다는 걸 이제 어렴풋이 이해하겠지? 형이 필드 레포트를 이 정도까지 알려줬으면 너희한테 거의 떠먹여 준 거나 마찬가지야. 오늘 형이 알려준 실전 예시들은 한번 보면 막상 쓰려고 할 때 기억이 안 날 수 있으니까 여러 번 보면서 반복 숙달해야 돼. 자, 이렇게 총 6편에 걸쳐서 술 없이 게임하는 논알콜 게임의 모든 공략법을 다뤄봤어. 농담이 아니라 모든 상황에 논알콜 게임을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다룰 수 있는 곳은 어디에도 없어, 얘들아. 제네시스니까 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빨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고 다음 영상 기다려. 다음 영상은 특별히 구독자들이 댓글로 가장 많이 요청했던 나이트클럽 공략 시리즈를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존버하고 있어. 다음 영상 보면 앞으로 너네가 나이트 갔을 때 세대지 않고 무조건 뜨밤 보낼 거야. 역대급 퀄리티로 뽑아올게. 그리고 궁금한 점이나 형이 다뤄줬으면 하는 컨텐츠 있으면 댓글로 남겨줘. 형이 보고 반영할 테니까. 유튜브는 초보자 대상으로 픽업을 쉽게 풀어서 설명하는 컨텐츠야. 이건 빙산의 일각이고 진짜 픽업이 뭔지 알고 싶으면 제네시스 커뮤니티 무료니까 와서 봐봐. 수천 명의 수강생들 후기가 증명하는 1세대 픽업아티스트 포럼 제네시스에서 여자가 끊임없는 라이프 스타일을 같이 만들어보자. 너의 인생이 완전히 바뀔 테니까. 어제보다 오늘 더 맛있어지자.